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면 점점 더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물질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많은 여러 가지 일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하더라도 전에는 그 말 한마디에 스트레스 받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괴로워서 어쩔 줄을 모르고 지냈지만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면 점점 모든 면에서 자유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도 그 말 한마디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날이 지나갈수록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이 커지고 그리고 우리가 점점 행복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기쁨이, 이 행복이 차고 넘쳐가지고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 너무 기뻐가지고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그것은 너무 하나님이 자기한테 귀한 존재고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우리 삶 속에 기쁨, 감사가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가 이 세상 것들에 매여서 살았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 마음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세상 향락을 쫓고 세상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들을 그대로 우리도 쫓아 살았습니다. 죄 가운데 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점점 진노를 쌓아가는 그런 삶이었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우리가 다 바뀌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존재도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죄를 짓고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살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기쁨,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자유, 기쁨, 행복이 차고 넘치게 되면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가지고 그 감사가 차고 넘쳤습니다. 시편 8편에 보면 하나님, 도대체 내가 뭔데? 도대체 나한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도대체 내가 뭔데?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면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차고 넘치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때 그때 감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셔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죠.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아서 이제 자유인이 됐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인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채찍에 맞아도 벽돌을 수백 장씩 찍어내도 아무 저항도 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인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유월절을 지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영원한 형벌, 죽음, 영원한 그 고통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참아 보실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우리 죄를 다 없애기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것을 통해 우리 죄를 해결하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가지고 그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 그 보좌를 다 내려놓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온갖 고통과 고초를 다 겪으셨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러 가실 때는 예수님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끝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그 귀한 보혈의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흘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이 세상 것들을 쫓아 살고 있었던 우리들의 마음속에 찾아오셔가지고 우리들의 강팍한 마음을 성령께서 노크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우리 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셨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께서 실행하셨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셔가지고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데 우리가 한 것은 뭡니까? 어떤 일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구원을 이루신 것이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은 밭에 씨를 뿌리고 나서 보리의 첫 수확을 거두게 됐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농사는 전적으로 천수답 농사였습니다. 천수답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비가 내려가지고 그 비가 땅을 적시고 그 땅에서 곡식을 잘 거둘 수 있도록 비에 의존하는 농사였죠. 애굽에서는 나일강이라고 하는 강이 있어가지고 나일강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지었던 반면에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에 의존해가지고 농사를 져야 했습니다. 이른 비가 적절한 때에 와야 했고 늦은 비가 또 적절한 시기에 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양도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한 때에 적절한 양을 보내주셔야지만이 농사가 잘 됐던 것입니다. 보리 수확을 거두고 나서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이 농작물들을 잘 보살펴 주셨기 때문에 이 농사가 잘 될 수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켰던 것이 바로 맥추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우리가 우리 생활 가운데서 누렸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고, 남은 2025년의 하반기도 우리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신을 것이 계속해서 공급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농사를 짓고 나서 첫 곡식을 얻으니까 그 다음 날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던 만나가 딱 끊겨버렸습니다. 이건 뭘 얘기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먹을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 광야에 만나를 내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돌봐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리신 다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하셔가지고 농사를 통해서 농작물을 얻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만나를 내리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주셨고, 가나안 땅에서는 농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주시는, 그래서 생활 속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준 것이죠. 그래서 생활 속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맥추 감사 주절로 감사하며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생활 속에서 주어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농사가 다 끝났을 때 과일 추수, 포도와 감람나무와 같은 이 과일 추수를 다 끝내고 나서 창고에 <clears throat> 저장을 하고 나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 또는 수장절, 거두어서 저장했다 해가지고 수장절이라고도 부르는 것이죠. 이 초막절의 의미는 뭡니까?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1년 추수의 마지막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재림주로 오실 때 추수하실 것입니다. 아까 찬송 부른 대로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해가지고 추수를 하실 것입니다. 가라지는 다 모아다가 불에 태울 것이고, 알곡들은 다 모아다가 천국 창고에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알곡이 되어서 천국 창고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 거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 세 차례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을 지키는 동안 그 초막절을 지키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그 세 가지 절기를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때 일주일 동안씩 지켜라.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에 나와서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 가지 절기를 지키는 데에는 굉장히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그 세 절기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나올지니라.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다 한 장소로 나아가서 절기를 지키면은 나라가 굉장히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남자들이 싸워야 하는데 다 한 곳으로 모여 있어서 이제 적들이 외부에서 쳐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4장 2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남자들이 다 비어 있을 때 외부에서 적들이 쳐들어오면은 나라가 굉장히 어려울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세 가지 절기를 다 지킬 수 있도록 철저히 땅을 보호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축복해 주셔가지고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아무도 그 땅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약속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세 가지 절기를 지켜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신명기 16장 15절 말씀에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복 주실 것이니, 복을 주실 것을 믿고 세 절기 동안 일주일씩 세 번을 하나님 앞에 나와 그 믿음으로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 데는 상당한 믿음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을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바깥에 나가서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얘기하면 내 주먹을 믿지, 할 일이 없어서 예수를 믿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를 아무리 믿으라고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어요. 왜, 어떻게 믿습니까? 믿어지니까 믿는 거죠. 예수님이 믿어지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는 것이 내 마음이 믿어지니까 믿는 것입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찬송가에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믿음은 금보다 귀합니다. 돈보다 귀합니다. 이 금보다 귀한 믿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생겼습니까? 우리가 설명이 잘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찬송가에 왜 내게 굳센 믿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참 희한해요. 걱정되는 일이 많고 근심되는 일이 많은데도 내 마음이 편안합니다. 걱정이 안 됩니다. 근심이 안 됩니다. 왜 걱정이 안 되고 근심이 안 되죠? 왜 내게 굳센 믿음 주셔서? 굳센 믿음이 있으니까 걱정이 안 되고 근심이 안 되는 겁니다. 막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걱정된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근심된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걱정이 안 되고 근심이 안 되는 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이 굳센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왜 내게 이렇게 굳센 믿음이 있는지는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 주셔서 내 마음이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나는 알 수 없어요. 근데 내 마음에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걱정이 안 되고 근심이 안 됩니다. 이게 굳센 믿음인 거죠. 이 굳센 믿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늘 감사가 넘쳐야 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때, 막 다윗처럼 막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니까 덩실덩실 춤을 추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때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할 때만이 그것이 내게 은혜로 다가오는 것이죠.
내가 구원받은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내 생활 속에서 주어지는 모든 것들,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들이 생활 속에서 계속 나에게 느껴지고 내가 그것이 인식되어질 때만이 내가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은혜를 인식하면서 살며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지고는 절대로 감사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도 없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로 우리가 똑같이 살아가면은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감사도 잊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하셔서 택한 백성으로 삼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족속들을 따라가다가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신들을 따라 섬기고 그들이 쫓는 풍속을 따라서 쫓다가 결국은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끝내 버림받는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 세상 것들에 동화되어 가지고 이 세상 것들에 휩쓸려서 살다 보면은 우리는 감사도 잊어버리고 은혜도 잊어버리고 나중에는 우리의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점점 더 괴롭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죽은 물고기와 산 물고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죽은 물고기는 한 방향으로 휩쓸려 갑니다. 물살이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휩쓸려서 갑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인이고 예수를 제대로 믿는 신앙인이면 우리는 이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 23장에 보면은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유월절을 지켜라, 무교절을 지켜라, 그리고 맥추절을 지켜라, 안식일을 지켜라, 나팔절을 지켜라, 대속죄일을 가져라, 그리고 초막절을 지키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절기를 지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깨어서 영적으로 긴장 상태에 있으면서 그 절기들을 지켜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절기들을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그 절기들을 지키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절대로 세상에 휩쓸려서는 안 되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맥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일상의 생활을 감사하고, 초막절을 지키면서 또 하나님이 거하게 하신 장막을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런 절기들을 지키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해 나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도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세상에 휩쓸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절기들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키죠. 부활주일을 지키죠. 맥추감사주일을 지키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죠. 성탄절을 지키죠. 신년감사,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이런 절기 하나하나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주일의 삶 속에서 언제나 주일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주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 되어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그 힘에 근거해가지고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루 삶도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 삶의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그 시간이 중심이 돼가지고 하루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에 휩쓸려 가지고 세상 것들을 쫓다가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감사도 잃어버리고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감사로 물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날마다 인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매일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일을 중심으로 일주일을 보내게 하시고, 또 일년의 절기들을 잘 지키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1, 2분 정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